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최은혜입니다. 코로나 이후 비대면으로 온라인 수업이나 미팅 많이 하시죠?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온라인 수업과 비대면 미팅에 요긴하게 쓰일 혁신적인 제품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빠 그리고 엔지니어, 바로 벵뒤의 대표님께 붙는 수식어인데요. 새로운 일상에 적응하는 것의 어려움을 이해하는 사람으로서 어린 친구들을 위해 간편하고 편리한 교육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사명으로 만든 온라인 교육 시스템, 바로 벵뒤 헤드셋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일반적인 헤드셋을 불편해하는 것 모두 잘 알고 계시죠? 뭔가 답답하고 불편하고 선들도 엉켜서 짜증도 나고 그리고 귀가 계속해서 눌려지는 통증까지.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벵뒤는 그런 불편함과 통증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벵뒤 헤드셋은 차별적인 디자인으로 새로운 편안함을 가져다 줍니다. 타 제품들과 달리 스피커 부분이 귀에 닿지 않는 독특한 디자인이 특징이거든요. 머리띠를 착용하는 것처럼 편안해서 불편한 느낌 없이 아이가 공부에 더욱더 편안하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착용해보니 정말 사용법이 간단해서 아이들도 사용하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장시간을 사용해봤는데 귀가 하나도 아프지 않아요. 잠시만요. 편하다 해서 음질을 포기할 수는 없겠죠? 스피커를 귀에 부착시키면 더욱더 몰입감 있게 깔끔한 음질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벵뒤는 스피커를 간편하게 조절하여 아이가 무엇을 듣고 있는지, 어디 부분을 공부하고 있는지, 너무 큰 음량으로 듣고 있진 않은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로는 원활한 커뮤니케이션도 가능하죠. 여러분, 벵뒤는 그저 헤드셋이 아니라 차별화된 아이의 건강까지 생각해주는 효율적인 학습을 위한 도구입니다. 부모로서 디지털 시대의 아이들이 걱정되신다면 벵뒤 헤드셋으로 편리하고 건강한 학습 환경을 선물하세요.